안녕하세요, 똥식입니다. 지금 여기 어디냐면 여기 문경이 종주하려고 왔는데 비가 지금 많이 오네. 등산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밥을 좀 먼저 먹어야 되겠어. 오늘 아침 햄버거를 만들어 먹어야겠다. 자, 오늘 아침은 햄버거, 베이글, 오이, 닭가슴살 스테이크, 두유. 이거 칼이 너무 잘 들어서 조심해야 돼. 위험하더라. 스테이크를 올려. 사이즈가 오케이. 딱 맞아. 잘라서 오이를 자 올려줍니다. 오호, 오이를 밑에 깔아야 되나? 다시 오이를 위아래로 깔아야 되겠다. 오케이, 끝! 너무 커서 못 먹으니까 반을 잘라야지. 짜잔. 맛있어. 샌드위치 종이를 왜 쓰는지 알았네요.
자, 이화령 앞에서 사진 하나씩 찍고.
자, 출발합니다.
아, 지금 너무 헐벗고 계세요. 저분.
누나 섹시하지?
섹시하게.
아, 녹음이 짙구만.
소리 누나가 뭐 좋은 풍경이 있다 그랬는데 기대해봐야지.
뭐라고?
좋은 풍경이 있다 그랬는데 기대해봐야지.
아이씨. 여러분, 근데 조심하세요.
네. 네!
진짜 조심해야 돼.
네! 오늘 누나 이거 무슨 코스죠?
이화령에서 조령산까지 가는 거예요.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안 올릴 건데. 아, 비가 많이 옵니다.
제가 맛있게 먹는다. 씨. 맛있게 먹네. 여기 캐리비안 워터파크 수준인데? 좀 있으면 파도 풀 나오겠다. 와!
아마존이지, 아마존.
봐요. 아니, 아까 그거, 이거.
슈퍼마리오 말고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머리를 들어.
저러다 하나 이제 건지는 거 아니야? 덥죠, 이제. <laughs>
더 헹궈, 더 헹궈. 삶아, 삶아.
해!
학교를 안 갔어?
조령산 도착! 아직 그 조건이 안 됐어요.
1000명에 4000시간이잖아.
아, 잘 안 담긴다. 좀만 더 뒤로 올라와봐.
이 노래 몰라? 이 노래 몰라?
우와! 와, 경사가 엄청 높. 유겨. 교관을 잘 따라할 수 있도록 하나, 둘.
목소리가 이렇게 암시합니까?
준비된 사수 출발합니다. 오. <laughs> 왜 한번 쳐다봐요?
그냥 맛있다고 한 거야. 아니, 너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네.
와, 거의 뭐 샤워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샤워장이야, 샤워장. 와, 아, 비바람이 너무 심해요. 와, 아, 거의 이 정도면 샤워하는 거네. 바람이 너무 심해. 와, 대박이다. 이거 어디서든 느껴볼 수 없는 거다, 진짜. 이거 어디 가서 못 느낀다, 이거. 와. 정글숲을 지나서 가자. 악어떼가 나 온다. 따라따라. 백두, 오! 비석 부서질 뻔했네. 삼관문. 저희는 깃대봉으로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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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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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이렇게 넘어갈 순 없는 거구나.
못 넘어가.
넘어올 수는 있어. 우리가 받아주면 이렇게. 그래서 이게 난리. 아하.
조심.
네.
떨어지면 큰일 난다.
저는 근데 일로 와도 될 것 같아요.
길이 위험하긴 하다. 슬경 조심해.
여기 무서워.
어우, 위험하다.
바람 불어가지고.
조심.
성공!
올라가 볼래? 찍어주세요.
여기가 위험하다. 더 위험하다 여기가. 헤이! 조심해! 할 수 있어! 이거 맞아?
여기 있어. 와!
왜?
우와.
우와, 뭐야?
대박.
우와! 아니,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야, 개쫄리네? 아, 씨. 아, 잠깐만. 아씨, 나. 아, 진짜 이거 너무 아픈데 뭐 침 맞았는데?
막힌 거 아니야?
아씨.
어디에? 아이씨. 아, 나 못 바꿔요.
아, 잠깐만, 이거 박혔어.
그녀가 봐줘.
그냥 뭐, 형 박혔냐?
아니요, <laughs> 안 박혔는데? 아니요, 안 박혔어요.
여기 너무 따가운데?
안 박혔어요.
어우, 씨. 오른쪽 엉덩이 감각이 없어. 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나, 그러면?
10분 정도 걸린대. 와, 위험하겠는데? 일로 가야 돼.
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내려가야 되나?
깃대봉 10분이래.
아, 근데 깃대봉이다!
도착! 자, 이제 하산합니다. 조금 비도 오고 길이 막 좋진 않아서 일단 감자 좀 먹으러 가시죠. 후후!
기준!
우와!
머리, 머리! 세수, 세수! 머리 감기!
간다, 간다, 간다. 와!
와! 대박! 근영이!
머리만 박을게요.
오, 차가워! 가자! <laughs>
아, 차가워! 너무 시원해.
와.
저희 오늘 감자전은 동화원에서. 아, 손 씻는 데서. 여기 이쁘네요. 오, 너무 맛있겠다.
대박.
오, 감사합니다.
찰랑찰랑.
와.
아, 기가 막히네.
이 맛에 산다는 말이지. 대단하네.
아니, 이 사람들이 <laughs> 그냥 나를 보내려고 하네. 와. 와, 진짜 멋있다. 우리 멤버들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예, 신분증 좀.
네네, 오늘
퇴실은 내일 아침 11시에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키는 여기 안내실에 반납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일단은 숙소 들어왔습니다. 숙소 와서 다 지금 씻고 있고, 안 되면 더 찍어야지. 자, 일단 밥은 준비.
완료.
오!
수염 바꿔놓으면 움직이지 않아.
아, 다음날 아침에 기절했네. 아, 온몸이 너무 아프네. 여기 앞에 보여드릴게요. 자, 정리 끝났습니다. 깨끗하게 정리하고. 아, 2층 복층 보였네. 복층 있는 거. 자, 잘 놀다 갑니다. 아, 여기 좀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멋있어. 좋은 거는 벌레가 하나도 없어. 와, 와, 대박이다.